요즘처럼 무더운 여름, 지쳐있는 몸에 활력을 불어넣을 최고의 보양식, 바로 삼계탕인데요. 복잡하게 재료를 준비하고 오래 끓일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인기 삼계탕 제품들을 엄선해 보았습니다. 여름철 기력 보충 간편 삼계탕 TOP 5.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1. 아워홈 고려 삼계탕 800G. 추천 사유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삼계탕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아온 스테디셀러입니다. 가정에서 즐기기 부담없는 양과 가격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이 뜨거운 여름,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최고의 선택. 수많은 리뷰와 압도적인 판매량이 증명하는 국민 삼계탕, 아워홈 고려 삼계탕으로 당신의 잃었던 입맛과 기력을 한 번에 되찾으세요. 2. 더미식 삼계탕 900G. 추천 사유는 고급스러운 맛과 재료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넉넉한 900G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품질 좋은 재료를 사용하여 깊고 진한 국물 맛을 내며 간편식임에도 불구하고 정성껏 끓인 듯한 풍미를 선사합니다. 미식가들을 위한 프리미엄 삼계탕. 특별한 날 혹은 나를 위한 작은 사치로 더미식 삼계탕을 선택하세요. 깊은 맛의 비결은 바로 신선한 재료. 단 한 그릇으로 당신의 미각을 깨우고 특별한 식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3. 양반수라 통다리 삼계탕 기획 1.38kg. 추천 사유는 큼직한 통다리가 통째로 들어있어 풍성한 양을 자랑합니다. 푸짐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께 안성맞춤이며 가성비 또한 훌륭한 제품입니다. 통다리 덕분에 발라먹는 재미도 쏠쏠하여 더욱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역대급 삼계탕. 큼직한 통다리가 통째로 들어있어 시선을 압도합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운 살코기의 향연, 양반수라. 통다리 삼계탕으로 온 가족이 배부르고 행복한 보양식을 즐겨보세요. 4. 임성근의 진 삼계탕 1kg. 추천 사유는 유명 셰프의 레시피로 만들어져 전문점 못지않은 맛을 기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kg의 넉넉한 양으로 셰프의 비법이 담긴 특별한 삼계탕을 집에서 간편하게 맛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제 집에서 명품 셰프의 삼계탕을 즐기세요. 번거로운 조리 없이 임성근 셰프의 비법이 담긴 진한 삼계탕을 단 5분 만에 맛볼 수 있습니다. 특별한 맛으로 손님 접대용으로도 최고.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프리미엄 보양식 놓치지 마세요. 5. 호밍스 삼계탕 800G. 추천 사유는 가성비가 돋보이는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는 삼계탕을 여러 개 구매하여 쟁여두기 좋습니다.
평점 또한 높아 많은 구매자들이 만족하고 재구매하는 인기 상품입니다. 이 가격에 이런 맛이. 맛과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호밍스 삼계탕. 더 이상 비싼 삼계탕만 고집하지 마세요. 매일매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삼계탕으로 올여름을 건강하게 지켜내세요. 이 삼계탕 제품들이 시청자분들의 여름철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